국민연금 예상 수령액이 백삼십만 원 정도에 불과했던 사람이 무려 팔십만 원이나 늘어났다고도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국민연금도 재테크가 필요하다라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아시다시피 국민연금은 국민 모두가 받는 연금이잖아요. 그렇다고 똑같은 돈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얼마를 불입했느냐, 얼마 동안 불입했느냐에 따라서 각각이 지급받는 국민연금액은 다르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받는 국민연금을 잘 관리만 하면 상당히 많은 돈을 받을 수 있다. 이것이 국민연금 재테크인데, 예를 들어 국민연금 예상 수령액이 한 달에 백삼십만 원 정도에 불과했던 사람이 국민연금 재테크를 통해서 무려 팔십만 원이나 늘어났다고도 합니다. 정말 대단하죠? 도대체 어떻게 하면 내가 받는 수령액을 크게 늘릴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이야기는 연금부자 일타 강사 돈 걱정 없는 우리 집 지원센터 이재문 팀장님으로부터 그 비결을 전수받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을 그냥 내는 돈, 또 때가 되면 받는 돈 정도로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국민연금은 전략적으로 잘 접근하면 노후에 든든한 월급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그런 내용들을 정리해서 한 번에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말 궁금한데요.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국민연금이 무려 팔십만 원이 늘어난다. 방송하기 전에 저한테 이야기해 주신 건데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뭘 어떻게 한 건가요?
이건 이제 한 상황을 좀 가정한 것인데요. 첫 번째는 군복무 추납이란 제도를 이용해서 십만 원 연금액을 늘렸고요. 임의계속 가입으로 십오만 원, 그리고 오 년 연기 신청으로 사십팔만 원, 여기에 잘 모르는 부양가족 연금까지 월 오만 원을 추가했습니다.
자, 제가 아는 내용도 있고 잘 모르는 내용도 실제로 있습니다. 그 전에 먼저 실제로 현재 국민연금 받고 계신 분들의 상황은 지금 어떤가요?
네, 안타깝게도 현실은 좀 냉랭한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을 기준으로 노령연금을 받는 수급자가 육백십이만 명 정도가 된다고 하는데 이 중에 팔십사 퍼센트 이상이 실제 백만 원을 채 못 받고 계시고요. 가장 많은 분들이 받고 있는 금액대가 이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구간인데요. 이백십오만 명이 이 구간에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백 명 같으면 백만 원 이상을 받는 분들은 열여섯 명 정도에 불과하고 나머지 팔십사 명 가운데서도 대부분 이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밑으로 받고 있다.
그렇습니다.
참 심각하긴 합니다. 그죠?
맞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가 다루었던 기초생활비 기준으로도 턱없이 부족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러네요. 자, 그러면 반대로 많이 받는 분들은 도대체 얼마나 받나요?
네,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미만을 받는 분들이 팔십팔만 명 정도 된다고 하고요. 이백만 원 이상 받는 분들도 팔만 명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부부 합산 최고 연금액이 오백만 원 가까이 되는 분들도 있습니다.
엄청나네요. 두 분이 합해서 오백만 원 가까이 되면 고연봉자인데요.
그렇습니다. 바로 그 점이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인데요.
국민연금공단에서 제시하는 여섯 가지 전략만 제대로 활용해도 수령액을 크게 늘릴 수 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한 가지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섯 가지. 첫 번째는 무엇이죠?
그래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연기연금 제도입니다. 이건 기다릴수록 연금이 늘어나는 제도인데요. 연금 수령을 최대한 오 년까지 늦출 수가 있고요. 일 년마다 칠 점 이 퍼센트씩 연금액이 증가합니다.
자, 칠 점 이 퍼센트면 꽤 높은 수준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월 백만 원씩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오 년을 연기했을 경우에 월 백삼십육만 원을 받게 되고요. 삼십육만 원이 늘어나는 겁니다. 최대 오 년까지 연기가 가능하고 일 년 단위로 연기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최대 오 년을 연기하는 경우에는 그만큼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져야 되니까 건강 상태나 당장의 생활비를 고려해서 결정하셔야 되고요.
대체로 국민연금을 수급받는 기간 동안에 다른 직장이나 소득이 있다면 그 소득에 따라서 감액되기도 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오 년 동안의 연기연금을 신청해서 오 년을 채우면 그 이후에는 연기연금 이후에 수령을 해도 다른 소득하고도 관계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실제로 감액되지 않고 그 원래 받아야 되는 연금액을 다 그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것도 일종의 장점이다, 그죠?
네, 그렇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임의 계속가입입니다. 법적으로 국민연금 가입은 육십 세까지 가능한데요. 이후에도 원하면 계속 보험료를 내실 수는 있습니다. 이 기간도 연금에 산정이 돼서 수령액을 늘릴 수 있는데 만 육십 세가 도달한 그 시점부터 육 개월 이내에 신청을 해야 가능하고요. 육십오 세 생일 전날까지, 그러니까 만 육십오 세까지 납부가 가능합니다.
예, 그럼 육십 세 이후에도 계속 일을 하면서 보험료를 내면 나중에 받는 연금이 더 많아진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특히 요즘은 육십 세 이후에도 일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이런 분들한테는 연금을 늘리는 데 유용한 제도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전략으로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추납 제도입니다. 과거에 경력 단절이 있었던 여성분들이 많이 활용을 하시는데요. 육아나 실직 등으로 보험료를 못 낸 기간이 있을 때 나중에 다시 보험료를 내서 가입 기간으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최대 백십구 개월까지 추납이 가능합니다.
아, 그러니까 옛날에 내지 못했던 기간을 추납 제도를 통해서 메울 수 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가입 기간을 늘릴 수 있다. 이 뜻이네요.
맞습니다.
그죠?
최대 백십구 개월까지 늘릴 수 있는데요.
예, 예.
여성분들이 출산이나 육아로 경력이 단절됐을 때 이 제도를 활용하시는 게 좋고요. 물론 한 번에 목돈이 들어가니까 재정 상황을 좀 따져보셔서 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전략을 보겠습니다.
네 번째는 크레딧 제도입니다. 이건 실제로 돈을 내지 않더라도 국가가 사회적 기여를 인정해서 가입기간을 늘려주는 제도인데요. 크레딧 제도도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나요?
첫 번째는 출산 크레딧입니다.
둘째 자녀를 십이 개월, 셋째 자녀부터는 십팔 개월씩 추가돼서 최대 오십 개월까지 인정받을 수 있는데 내년부터는 첫째 자녀부터 십이 개월씩 추가되고 오십 개월 상한도 폐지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것은 저출산 대책이네, 그죠?
그렇습니다.
예, 아이를 많이 낳을수록 유리해지긴 하겠는데 이런 혜택만 받자고 <laughs> 출산을 많이 할 수도 없는 행편이기도 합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예.
네, 이어서 말씀드리면 두 번째는 군복무 크레딧이 있습니다. 지금은 원래 받는 연금 기간에 육 개월이 추가 인정되고 있는데요. 이것도 내년 일월 일일부터는 군복무를 마치는 기간에 최대 십이 개월 내에서 실제 군복무 기간만큼 인정이 된다고 합니다. 정부가 전체 복무 기간으로 확대하는 거를 지금 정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군대를 다녀왔다면 연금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그만큼 청년들에게도 위안은 되겠습니다.
네, 세 번째 한 가지 제도가 더 있는데 실업 크레딧입니다. 실업급여를 받는 기간 중에 본인이 자발적으로 국민연금을 가입하겠다라고 하면 보험료의 칠십오 퍼센트를 국가에서 지원을 해주고요. 최대 십이 개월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실직기간에도 연금 가입이 유지가 되는 겁니다.
실직 기간에도 어쨌든 국가가 크레딧으로 지원을 해준다 하더라도 실직 기간에도 내가 국민연금 보험료를 부담한다. 쉽지는 않은데 쉽지 않으니까 그만큼 국가가 도와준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네 번째 크레딧 세 가지 정도를 말씀해 주셨고, 다섯 번째 전략은요.
다섯 번째는 소득 상한선까지 활용하는 전략인데요. 보험료는 월소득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육백삼십칠만 원까지 신고할 수 있는데 올해 기준으로 이 상한선까지 채워서 신고하게 되면 연금 산정 기준인 본인의 평균 소득이 올라가기 때문에 연금액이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소득이 높을 때는 상한선까지 꽉 채워서 신고하는 게 유리하다는 거네요. 이건 직장 가입자는 임의로 선택할 수 있나요?
맞습니다. 임의로 선택이 불가능합니다. 지역가입자로 소득이 많을 때 활용할 수 있는 전략이고요. 최대한 많이 신고해 두는 게 나중에 연금을 많이 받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음. 자, 마지막 여섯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마지막은 부양가족연금입니다. 배우자나 자녀 부모가 있고 수급자가 생계를 책임지면서 주민등록표상의 세대를 같이 하는 등의 조건이 추가됐을 때 지급이 되는데요. 배우자는 월 이만 오천 원, 자녀나 부양하는 부모의 경우는 각각 월 만 육천 원씩 추가가 됩니다.
예, 그렇군요. 부양가족연금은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건데 이것은 아는 사람이 신청을 해야 하나요?
예, 다만 이건 자동 지급되는 게 아니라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못 받는 경우가 있어서 꼭 챙겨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팀장님, 국민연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부분 중에 일을 하면 연금이 깎인다 라는 것이 있는데 이건 어떤가요? 앞에서 잠시 언급을 했지만
맞습니다. 지금 현재는 그렇습니다. 연금을 받기 시작하는 날부터 오 년 동안은 일정 소득이 있으면 일부 감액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올해부터 연금을 받기 시작하는 만 육십삼 세 분이 계시다라고 하면 이분은 만 육십칠 세가 되기 전까지 일정 소득이 이상이면 연금이 일부 감액이 됩니다. 본인 연금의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감액이 됩니다.
연금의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감액될 정도로 소득이 많다.
그러면 위안도 되겠지만 어쨌든 내가 낸 돈을 오십 퍼센트씩이나 못 받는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상당히 아쉽다, 이런 생각도 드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이 일정 기준 이상일 때만 감액이 되는데, 한편 정부는 일하는 사람이 점점 늘어나다 보니 국민연금이 감액되는 이 소득 기준을 상향하는 정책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좀 더 완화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국민연금 재테크가 필요하다, 여섯 가지 전략을 자세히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물론 형편에 따라서 그 중에 몇 개가 적용될 수 있겠고, 아쉽게도 아무것도 적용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내용을 알고 내가 이 가운데서 어떤 제도를 활용할 수 있는지를 적극적으로 의도적으로 계획을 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국민연금도 재테크가 필요하다. 결과에 따라서 내가 예상되는 수령액보다 훨씬 많은 돈을 받을 수 있다. 이 내용을 함께 나누어 보았는데 우리들의 노후 생활을 준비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